야, 방송이 음지 그 자체라고. 야, 솔직히 근데 야, 그렇게 막 음지 같진 않지 않니?
규야, 개강 준비는 다 했어.
야, 졸업한 지 꽤 됐어. 새내기 같아? 대학생 신생처럼 보였나 봐. 어떡해.
하고 이응이응.
아이, 내가 먼저 이렇게, 어? 치지직에서 시작한, 응?
쥐야 나 방금 고기 무한리필집 갔는데 직원이 출입금지라고 막더라. 이거 왜 그런 거냐?
아, 얘들아, 나 말 좀 할게. 매일매일, 매일매일, 매일매일 10,000원.
그건 사장님 문제다. 응응 바로 노동청으로 가거라. 응응.
저 얘들아, 근데 있잖아.
영주야 너 말차 좋아하냐? 말차 티백 샀는데.
우리 말하는 게 이렇게 주제가 <laughs> 자꾸 바뀌, 말차 좋아하냐고요? 말차 좋아하지. 나 말차 좋아해. 어.
야간 수당은 같이 일하는 사람 몇 명 이상이라 피방도 못 받을걸요?
아, 그래? 아, 좋지. 감사합니다. 천치도 감사합니다.
영규님 방은 주제가 계속 바뀌어서 이것저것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어서 좋아요. 크크. 저도 스플렌더 좋아하고요.
스플렌더가 뭔데?
야간수당은 모르겠네요. 3D 항아리 게임 완전 기대되네요. 귀여워도 알차게 속이요 1차.
이제, 어?
샤워할 때 방구 끼면 증폭돼서 좋더란 냄새가 더 진해.
그게 이제 냄새가 저, 어? 뜨거운 공기 중에서 잘 안 빠져가지고, 저. 아, 얘들아, 더러운 말 좀 그만하자, 근데. 아, 맨날 더러운 말, 이렇게 자꾸 지저분 얘기만 하는 거야. 응? <laughs> 너 아는구나가 아니라. 아니, 하지 마.
목욕탕에서 하면 방울 올라옴.
아, 매너해. 목욕탕에서는.
크크크 가스 계속 참으면 특덩 쌀 때 방구 소리만 존나 크게 나.
아, 아, 얘들아, 제발.
크크.
아, 알았어.
냄새 범인 찾기 지대.
아이, 뭐야, 진동은. 아, 감사합니다. 인스타 좋아요.
나만 방구 마려울 때마다 엘리베이터 가서 뛴 다음 마피아 게임 즐기냐.
아, 진짜 더러워 죽겠네. 아유, 아, 왜 이래.
뱀 풀더니 방송 망했네.
아, 몇 명 안 풀었는데.
어느.
야, 의자에 그걸 왜 붙여놔. 자, 카페 좀 볼게요.
규야, 나 삼각김밥 21개 신기록 돌파해서 축하해줘.
아, 아, 진짜. 아, 축하합니다. 아니, 왜 이렇게 다 자기 하고 싶어.
못 떨어지면 물티슈로.
어? 똑같은 의자 쓴다고?
아니, 진짜 똑같은 의자 쓰네, 나랑? 나랑 똑같은 의자 아닌 것 같아. 맞나?
크크 나도 음성 변조 프로그램 키고 오버워치 메르시만 하는.
아, 예, 아이, 참.
현직 햄스터신 듯 저렇게 자국이 선명하다고.
야, 어떻게 근데, 아, 나 뭘 본 거지? 아. 저 오늘 생일이에요. 사실은 오늘 생일 아니에요. 사실은 내일 생일이에요. 근데 내일은 영준이 휴방이잖아요. 오늘 카페 볼 때 내 글을 보고 축하 노래를 불러줬으면 좋겠어요. 또 원하시면 또 해드려야지. 짠, 짜잔, 짜잔, 짠, 짜잔, 짜잔, 짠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아라타님 생일을 축하합니다. 짠, 짜란, 짜란, 짠, 짠. 아, 생일을 미리 축하합니다. 혼자 뭐하니, 근데? 듀붕이들 일상 공유해줬대요. 오글거리는 톤으로. 용방과 용지. 응. 듀붕이 요즘 공부 집중도 못하고 점수도 안 나와서 너무 우울했어요. 오랜만에 술 땡겨서 와인 먹자 했어요. 아, 진짜 말투 진짜. 아. 듀붕이들 일상을 공유해주세요. <laughs> 저는 점수 잘 나왔어요. 아니, 어? <laughs> 어? 이거 내 남자 버전이야? 역시 잘생겼는데?
나도 학원에서 폰의 알림으로 강연이랑 영듀 방송 알림 팝업으로 떠서 애들이 이게 뭐야라고 하는데 너무 당황해서 내 핸드폰인데도 이게 뭐지라고 말도 안 되는 씹소리를 해버렸어.
어. <laughs> 뭘 이게 뭔지야. 어? 영주 방송 보면서 던파 메이플 일케 밥. 아이. 제이팝 GOAT? 아이. 어? <laughs> 야, 이거 왜 톤이 왜, 야, 저, 음정, 이거 왜 이러냐, 이거 저? 이게 설마 이거 내 목소리 나오는 거야? 아, 진짜 너무 별로다.
그러면 지금 떨어질 것 같아요.
어?
아, 나 음색 왜 이래? 어? 뭔데? 야, 제대로 AI 돌려진 거 맞아, 이거? 예? <laughs> 아, 진짜 힘 빠지네, 근데. 어? AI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학습을 조금만 시켜서 그런지 가성 처리나 발음들이 잘 안 들려요. 아, 뭐 하냐고.
음악도 내고 이제 진짜 아이돌의 길을 가는구나.
아, 뭐 하냐고.
긴장해라 해리.
아, 전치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뭐냐고. 아, 이거 너무 아이, 싫어. 찡스방까지 가버린. 이거 뭔데? 아, 찡스 귀엽네. 어? 아, 이 뭐야, 이거.
어, 이거 뭐야?
아, 뭐해. 아니, 대체 왜?
이거 뭐, <laughs> 지금 어디형이야?
아니, <laughs> 아니, 이거, 아니, 뭐, 밑도 끝도 없네. 어? 아니, 이건 저, 아이, 하지 마.
기출변형 뭐야, 이거? 어디형이야?
어?
어디형이야?
아이, 좀 하지 마. 팬튜브 관련 질문 있어요. 옛날 팬튜브, 옛날 팬튜브? 이거야? 이거야? <laughs> 이건 비공개인데? 이거야? 아, 이거 설마 근데, 설마 또. <laughs> 아, 나 진짜, 얘들아. 나 안 그래도 저 내전한 지 얼마나 지났는데, 나 계속 잊고 살았는데 왜 자꾸 꺼내는 거야. 어? 님들 가능한가요? 봄인데 슬슬 꽃 보러 가야지. 꽃놀이 클립 올리면 10만원? 이게 뭔데?
드리기 위해서 어느 정도 약간 공부를 좀 해왔는데, 자, 포켓몬 전설의
영듀 찍어서 올려도 됨.
야, 뭐 그럼 이거는 뭐 꽃구경이야? 꽃, 꽃 세 송이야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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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좋아하잖아? 화요일 입대라 머리 밀었어요. 진짜? 뾰족하네요. 마음에 안 드는 선임 있으면
영규님은 감스트님 전성기가 언제라고 생각?
왜? 아니, 근데 야, 얘들아. 아, 얘들아, 너네 왜 이렇게 웃어? <laughs> 음. 근데 야, 왜 이렇게 또, 어? 야, 왜 웃어? 야, 웃지 마. 왜 웃어? 야, 왜 다른 사람, 저, 두상 보고 웃어?
크크크크크 두상 시오피어 포켓몬스터 램펄 그냥 크크크크크크.
야, 야, 야. 아이, 얘네 뭐, 왜 그래? 아이, 진짜, 너네 진짜 왜 그래, 무례하게.
두상 이거 같아요. 이뻐요.
뭐?
저 정도면 구석기 시대 1tier 무기두상인데 똑같을 뭐지?
야, 너 진짜. 아, 너네 왜 이렇게 막, 이렇게 무례해. 다른 사람 왜 이렇게 막 비하해. 왜 그래? 응? 무례해. 왜 이렇게. 저, 규붕이 의자 자국 따라 그려봤더니, 아, 이걸 왜 따라 그려?
이 캐릭터 왜 혼자 처먹냐 이 새끼야.
아, 왜 그래? 아, 징그러워. 어, 징그러워.
누가 해석도 안 해줬는데 저걸 보자마자 바로 알아듣는 게 더 무례한 거 아닌가요?
야. 아, 내 얼굴로 왜 그러냐고. <laughs> 야, 이거 진짜, 이거 표독해 보인다, 이거 좀. <laughs> 어? 아, 뭐해? 아, 하지 말라고. 이거 삭제해, 이거. 그래서, 아무튼, 여러분들, 총 3번 했어요, 일단. 아무튼 여러분들, 오늘도 방송 봐주시고, 또 채팅도 많이 쳐주시고, 응? 또 이제 후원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, 아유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잘 주무시고, 또, 노실 분들 잘 노시고요. 아무튼 저 이만 들어가 볼게요. 안녕. 감사합니다. 갈게요. 안녕.